Hi.
안녕하세요.
잘 지냈어요?
아, 네, 잘 지냈습니다.
저번에 패션 하우머치 찍었잖아요. 달라진 점이 있다면?
남자한테 좀 많이 연락 오는 것 같아요.
남자한테 거의 댓글이 되게 많이 달렸어요. 타투에 대해서 되게 질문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타투 하우머치 괜찮을까요?
네, 좋아요. 홍대에서 작업하고 있는 나다 타투입니다.
뭐라고요?
나다 타투입니다.
랩하신 거 아니죠?
아직도 떨려가지고 말이 꼬인 것 같아요.
여전히 귀여우세요.
감사합니다. 살짝 섹시 쪽도 있는 것 같긴 한데
<laughs> 섹시 지망생 아니시고.
아는 사람만 아는.
타투는 나의 섹시함을 올려주는데 몇 퍼센트 좀 도움이 된다?
한 50%?
왜 50%밖에?
그거는 이제 남자친구한테만.
몇 살 때 처음으로 타투 하셨어요?
21?
처음으로 한 타투는 어떤 거예요?
배에 있는데 제가 지금 살이 쪄가지고 이 정도?
예. <laughs> 안 아프셨나요?
이게 제일 아파서 그런지 그 뒤에 하는 타투들은 딱히 아프지 않았어요.
아니, 아까 전에 등에 타투가 되게 이쁘던데 자랑해 주실 수 있나요?
이 정도?
오, 그 사람은 누구의 모습은 아니고 그 친구한테 이름을 붙여줄 수 있을까요?
저도 모르는 사람입니다. 등... <laughs> 아니, 한 단어밖에 생각이 안 나가지고.
<laughs> 처음 타투했을 때 부모님의 반응이 어땠어요?
안 좋았는데 장문으로 설득을 시켰어요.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끼치지 않겠다 설득을 했던 것 같아요.
사랑하는 부모님에게 한마디.
지금은 돈 잘 벌어서 좋지.
<laughs>
<laughs> 아우머치. 가슴이랑 팔까지 해가지고 브라운 피넛님한테 500만 원, 코마 문양은 하와라는 친구한테 20만 원, 얘는 쏠다 20만 원, 님한테 20만 원, 손등은 40만 원, 여기 목 뒤는 50만 원, 나딘님한테 200만 원, 원태 10만 원, 40만 원, 홈스 40만 원.